안녕하세요. 자신만만 조경기술사 강사 김은숙입니다. 오늘은요, 오징어 발판과 현 정부의 재판부들 가지고 우리가 씹어볼 건데요. 자, 이 내용은요, 우리 조경기술사 강의하는 과정에 재생 목록의 오징어판 세상이라는 부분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강의를 듣기 싫고 하시는 분들은, 씹고자만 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누르셔야만이 재생 목록이 나온다는 거. 자, 번거롭지만 구독을 눌러서 그 부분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국감이 열렸죠. 저는 이재명이가 당연히 발뺌을 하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참 순진하죠, 사람들은. 정체가 드러난다 어쩌고 저쩌고 이랬는데 저는 결코 드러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요, 자, 잠깐 오징어를 또 그려볼게요. 지느러미죠. 몸통이 있고요, 먹통이 있고요, 머리가 있고요, 눈이 있고, 깔때기가 있고, 이렇게 조간이 있다라고 그랬죠. 자, 오늘은 빨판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요. 우리가 지느러미 기능은 뭐죠? 지느러미의 기능은요, 빨리 도망가도록 하는 기능이죠. 빨리 도망가도록 딱 하는 기능이고요. 빨판의 기능은요, 사물을 하니까 먹잇감을 잡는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기 쫙 하죠. 이 말 그대로 빨판이잖아요. 그죠? 빨아들이기 위해서 접착의 어떤 그걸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징어 빨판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현정부 재판부를 빨판에 지금 비유를 하죠. 근데 그것보다 그래도 오징어 비유하는 게 나은가요? 오징어 세상에서 오징어 장관하고 오징어 국회의원이 인간 세상의 국민들은 개, 돼지다, 먹잇감만 주면 입을 다물고 있다 라고 했던 사람인가요? 오징어인가요? 오징어 장관이 있죠. 그게 개, 돼지가 낫나요? 아니면 오징어 빨판이 낫나요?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우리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들이 참 이게 순진한 건지 아니면 방송이라서 좋은 말을 하고자 하는 건지, 뭐라고 그럴까요? 이왕이면 깔려면 제대로 까야죠. 그죠? 목숨 걸어놓고 까야 되는 거죠. 저는 그래 생각을 합니다. 공부도 목숨 걸어놓고 공부해야 되듯이, 그래야 성적이 올라가죠. 자, 지금 김어준 처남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재명 당연히 나왔고요. 그 다음에 김오수 나왔습니다. 자, 저는 오늘 김오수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죠. 뭐 정형화, 김만배 뭐 이래가지고 여러 명이 나왔습니다. 뭐 그 다음에 또 뭐 국회의원도, 야당의 국회의원도 나오고 뭐 이랬는데, 자, 김오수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판사도 누구 나오고, 그죠? 막 이랬죠. 여러 명이 지금 나왔습니다. 우리가 뭐 지금 또 뭐 김욱도 들어와가지고, 김욱이 판사인가요? 뭐 누구죠? 변호사죠. 김욱이라는 사람은 외국에서 뭐 도망가가지고 다시 들어온 사람. 자, 이 사람도 마찬가지죠. 자, 저는 이게 빨판이냐, 이렇게 빨판은 무수히 많습니다. 이렇게 발이라고 하는 곳에도 있고요. 촉완에도 있고요. 근데 이 빨판이 발에 있는 빨판들은 뭐 아주 잔 어떤 뭐라고 하죠? 이게 폭력배? 폭력배라고 하면 촉안에 있는 빨판들은 조금 위치가 있는 거겠죠. 왜냐하면 먹잇감을 잡는 어떤 기능을 하고, 발에 있는 것은 어디다가 이렇게 바닥을 짚어야 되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촉안에 있는 촉완은요, 촉완은 뭐 구에 짝짓기 할 때도 사용을 합니다. 자, 오징어 빨판 김오수 뿐만 아니라 앞에 뭐 변호사 이런 사람들. 자, 우리가 오징어가 우리가 머리가 좀 인간의 어린애의 머리 한두 살의 머리와 유사하다고 했습니다. 뭐 영리하다라고 해야 되나요? 자, 근데요, 우리가 영리하다라는 것과 영악하다라는 것은 다르죠. 영리하다, 똑똑하다라는 것과 영악하다는 것은 우리가 국어사전만 찾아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징어를요, 영리하다라고 하나요? 영악하다고 하나요? 저는 영악하다고 하죠. 자, 우리는요, 좋은 머리를 영악한데 쓰면은요, 사람이 <laughs> 아니죠. 저는 좋은 머리는 좋은 데 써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징어를 우리는 오징어의 어떠한 IQ를 영리하다라고 하진 않습니다. 인간의 머리처럼 조금 인간의 머리의 1, 2세와 같다라고 하지, 사람의 머리가 똑똑하다, 영리하다라고 하지, 우리는 때로는 영악과 영리하다를 때로는 잘 구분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영악하다를 어릴 때 사람들을 영리한 걸로 착각을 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김오수뿐만 아니라 아까 누구죠? 한 명, 한 명 누구죠? 김욱? 김욱인가요? 김욱이란 사람. 이런 사람들은 저는 영악하다, 영리함을 빙자한 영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징어에 우리가 긴 어떤 촉안에 달린 빨판입니다. 저는 이 사람들을, 이 오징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도 일단은 사람이라고 합시다. 이 사람들을, 우리는 제가 생각할 때는 말 그대로 빨판 몸통이라고 저는 생각은 하진 않습니다. 몸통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천하, 동인, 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어떤 촉완의 기능은 하겠죠. 촉완의 기능은 하겠지만 김오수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촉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단지 빨판의 촉완에 붙은 빨판의 기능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김욱 같은 사람은요. 김욱은 촉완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보이죠. 왜냐하면 김오수 같은 사람은 말 그대로 우리가 빨판은 어떤 물건을 집는 먹잇감을 잡아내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현 정부의 어떤 재판부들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물론 여기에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저는 말 그대로 비유를 해준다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제목이 제가 오징어판 세상입니다. 오징어판이 이렇게 판을 치고 있습니다. 촉완과 어떤 기능을 하느냐죠. 그래도 장관하고 국회의원이 국민 보고 개 돼지라 하는 것보다는 낫지 않나요?
대동소이하네요. 그죠? 자, 그 사람이 그랬듯이 저는 이 사람들을 저는 오징어 고작 빨판 기능밖에 하지 못한다 라고 하죠. 그랬는데 결코 몸통은 이재명은 잡힐 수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앞에 했던 지느러미 기능, 우리가 말하는 머리 기능을 우리가 말하는 머리라고 하죠. 그죠? 근데 지느러미라고 했습니다. 지느러미 기능이 있거든요. 지느러미 기능 아직 제가 드러난 게 없어서 말은 하진 않겠습니다. 결코 안 드러날 수도 있죠. 안 드러날 수도 있는데 앞에 제가 어떠한 상황을 봐도요, 지느러미가 누군가는 지금 눈에 다 보이죠. 자, 지금 여러 국회의원, 민정당에 있는 국회의원들 촉완일 수도 있고 빨판 기능을 하는 수도 있습니다. 자, 빨판이 됐든 지느러미는 지금 위에 있죠. 위에 있습니다. 아직 안 나타났죠. 자, 이재명이만 잡히면, 이재명이 불면 지느러미가 아는데, 이 지느러미 때문에 이재명이가 지금 불지도 못할 뿐 아니라 향후 한 몸통이, 하나의 몸통을 기능을 가지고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결코 이재명이는 잡힐 수가 없다라는 거죠. 글쎄, 이 잡히면 지느러미가 눈에 보입니다. 이제 다 잡은 거겠죠. 그래서 뭐 다음 정부 때까지 이게 나타날 것이냐, 다음 정부도 안 볼 것이냐. 왜냐하면 다음 정부도 누가 됐든 간에 다 권력의 한 사람입니다. 다 어떻게 서로가 악수를 할 수도 있겠죠. 뭐 윤석열이가 됐든, 그 다음에 뭐 또 누구죠? 홍 누구죠? 홍준표입니까? 홍준표가 됐든 다 권력의 한 부분입니다. 권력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서로가 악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원래 권력 자체가 오징어판 세상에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 자, 우리의 국민들은요, 빨판에 잡혀 먹느냐, 안 잡혀 먹느냐. 그런데 이 오징어를 잡아 먹는 것은요, 바닷가에 작은 상어도 오징어를 잡아 먹기도 하고요. 자, 오징어는 앞에 누가 장관에서 장관이나 국회의원이 우리 인간 세상의 국민은 개돼지라고 했습니다. 오징어는 개돼지의 먹잇감도 된다는 사실, 먹이로 던져진다는 사실, 지금 우리가 우리가 알아야 될 일이죠. 저 정치인들은 모릅니다. 정치는 모르고 우리 국민이 알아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개돼지인 우리 국민이 오징어가 이 먹잇감으로 던져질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국민이 정신 차리면요, 이 오징어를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 뜻에서 저도 목숨 걸어놓고 지금 강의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재명이가 문어인가 오징어인가, 몸통을 떠나서 문어인가 오징어인가 라는 걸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은숙이었습니다.